네, 경기 시작됐죠. 보라색이 임성춘, 빨간색이 고민호, 주황색이 유준, 그리고 옥색이 김진우 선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란색이 접니다.
자, 일단 뭐 단순해요. 이제 입구가 3개고 그곳에서 저그 유닛들이 나오는데 저희가 이제 입구를 협동해서 막으면 되는 거고요. 공중 유닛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대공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예. 아, 그럼 이거, 여기 probe가 주어지는데 여기서 이제 지으면 되는 거죠?
돈 많잖아요. 여기서 이제 게이트 지으시고 업그레이드 하면서 하면 돼요.
예. 저 옥색 probe가 기회는 3번. 아, probe 질 필요도, pylon 질 필요도 없어요. 200 꽉 찼네.
그러니까 이제 워프를 시키려면은 pylon이 있어야 되니까 그것만 신경 쓰면 되죠.
자, 김진우 선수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네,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예.
제가 유닛 이름을 잘 몰라요.
예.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래서 좀 생긴 대로 말하는 습관이
네.
아, 괜찮아요.
있거든요.
아,
좋아요. 그런 거
네.
그런 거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런 거 제일 좋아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우리 임성춘 해설이 유닛에 비교하면 어떤 유닛인가요?
임성춘에서는 제가 특히 스타를 하면 하는 종족이
어이, 뭐야?
예.
저그인데요.
예.
임성춘 해설자분은 그 외 저그 유닛 중에 땅속에 제가 두더지라고 표현하는
예.
Lurker, lurker!
이런 유닛이 있거든요.
아니, 어딜 봐도 두더지야!
Lurker 잘 보네. 잘 보.
날카로움을 가지고 있으시면서 약간 <laughs>
잘 보네. 기가 막힌데요?
아니, 왜 두더지예요, 저는? 그냥 땅에 있어서?
땅속에 들어가서요.
아니, 우리 귀여운 러커를, 아, 너무
보라색 누구야, 보라색?
폄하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보라색 누구니?
보라색 누구야?
보라색 누구야? 빨리 얘기해.
저요.
잠깐 나와봐요.
아, 길 막으려고?
네.
아유, 나도 좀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아, 뒤에서 저거, 하던 거리, 보라색은 되잖아요,
여러분,
아,
dragoon은.
저기 여러분, 그리고요, 업그레이드 하셔야 돼요.
드라군이지.
네.
자, 그리고 또 뭐 해야 돼요?
뽑으시면 돼요. 오늘 굉장히 열정적이신데요, 임성춘에서.
예. 아, 저 정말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아, 보라색 나와.
예, 이게 그, 매너죠.
예?
매너.
방송인의 매너.
그렇죠. 손놀림도 막 빨라지는 게,
예. 아, 그래요?
오, 파란색 리버 누구야?
저요.
상현씨.
예. 왜요?
고마워요. 다 막아주셔서.
아, 괜찮죠?
그리고 Templar만 제가 뽑았었거든요. 근데 Psionic Storm이 안 돼요.
예, 템플.
안 돼요, 안 돼요.
아.
예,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다 아칸을 합체했는데,
아칸, 아칸.
빨리 돈 벌어야죠.
이거 괜찮죠?
이거.
괜찮아요. 지금 좋아요.
네. 이게 안 보여가지고 못 들어와, 때리지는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이렇게 됐어요.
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 갑자기 어려워지나?
이게 갈수록 제가 어제 연습을 한번
아, 그래요?
네.
해봤는데요.
오, 그래요?
예.
처음에는 굉장히 쉬운 이 날파리들이 나오다가
예.
날파리,
점점 이제
날파리는 또 뭐야?
<laughs>
똥파리부터 시작해서 네,
날파리는 뭐야?
아, 똥파리요.
날파리 점점 진화를 해요. 막 나중에는 침도 뱉는 애가 나오고
어, 어.
아.
네, 굉장히 다양한 유닛들이 나오더라고요.
날파리가 broodling을 말씀하시는 거고 똥파리는 저글링 같은데, 침 뱉는 애 히드라고요.
<laughs> 예.
뭐 그런 식으로. 이게 똥파리죠? 지금 나온 게.
예, 그렇죠.
아, 저글링. 예, 알겠습니다.
아, 저글링이죠.
똥파리.
오,
그리고 나중에 제가 또 네이버에 좀 쳐봤거든요.
예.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나.
뭐래요, 뭐래요?
그랬더니 나중에 그 왜 파리들 있죠?
예, 예, 예.
투명한 파리들.
영화 파리는 뭐야?
옵저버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투명한 파리.
그 observer가 있어야 된다고
옵저버?
투명한 파리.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그럼 뽑아놔야지.
네.
그러니까 일단
옵저버.
나중에 네, 그렇죠.
날면은 파리죠?
날면 파리죠.
날면 파리.
<laughs>
저 이게 아칸 좀 옥색 조금 빼주시면은, 네, 아칸 빼주시면 제 친구도 있잖아요.
네.
얘는 뭔가요? 굼벵인가요?
지렁이 아니에요.
아, 얘 지렁이에요? 예.
좀 크네요.
지렁이가 좀 도톰하네요.
지렁이 치고는.
이성이.
예. 지렁이가 좀 도톰해요.
<laughs> 살찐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과거에 그, 진유 씨가 한번 나온 적이 있잖아요, 스무도.
네.
그때도 막 침 뱉는 애 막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게시판에 글이 올라왔던 게 지금 생각이 나네요.
네.
<laughs> 예.
<laughs> 제가 잊고 있었는데, 그때 게시판에 글이 좀 올라왔던 게 이제 생각이 났네. 자.
그때 분위기 어땠어요?
좋았어요.
분위기 괜찮았죠. 근데 저희가 워낙에 또 상현 씨랑 제가 숫기가 없어가지고 여성 게스트분들이 나오면 잘 말을 못해요.
예. 못해요, 진짜로.
예. 그래서 저희의 부족한 점을 요즘 임성춘 정말 잘 채워주시는 것 같고.
예. 여성분들, 제 예전에 저는 하나 기억에 남는 게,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한다고, 예, 그런 이야기를
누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 진짜.
예.
해주셨던 분이 계세요.
예, 제가 원래 재능이 많잖아요. 다재다능.
아, 그래요?
아,
자, Reaver splash damage는 우리도 맞으니까 조심하라는 우리 길 옵저버에.
아, 알아요. 예.
예.
다시 뽑으면 되죠, 뭐, 다시.
와, 알아요?
예.
압니다?
<laughs> 아는,
<laughs> 예.
이거 너무 쉬운데?
예, 뭐, 달라지는 게 없어.
이거 up만 잘하면 되겠다, up만.
김진우 선수는 뭐 뽑고 계세요?
저는 이거 두 마리 합체시키면 이
아.
아칸.
아칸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좀 세 보이더라고요. 뒤에 오로라가 이렇게 있는 게.
예. 오.
그래서
그것도 오로라야?
오로라.
네, 굉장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네.
괜찮네요. 그럼 저는 이거는 공중유닛은 안 나오나요?
아.
안 나와요, 예. 안 나옵니다, 공중유닛.
확실하죠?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설명에 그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은 스카웃 뽑아야지.
이거 벌써 시간 오래 지나갔는데? 17분만 버티면 되겠는데요?
예, 뭐, 너무 쉽네.
예.
자, 일단 뭐 이러다가.
왜 저글링 한 마리 저 남은 것 때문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저 앞에?
그러네요.
미네랄은 어떻게 모여요?
잡으세요. 캐리어 누가 캐리어. 주황색.
아이고.
미네랄은 어떻게 모여요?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클리어를 하면요.
네.
적립식으로 쌓이고, 그리고 이제 스테이지마다 한 번에 많이 줘요. 한 5라운드 넘어갈 때마다.
한 10초에 15원인가 이렇게 돈은 올라가는 걸로
10라운드? 예. 진짜요?
우와!
알고.
오.
오.
아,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 어제 나름대로 공부를 했더니.
오, 히드라다, 히드라.
<laughs>
원래 그게 몰라야 정상인데.
그렇죠.
어택을 하네, 이제는.
Dark Templar는 왜 이렇게 비싸요?
근데 얘네가 바본 게 어택을 좀 하긴 하는데, 보지를 못해요.
예.
아, 그래요? Arbiter 뽑으면 끝이야?
네. 그래서 저 오른쪽 봐봐요, 지금. Arbiter 두 개 위쪽에다 홀드 시켜놓으니까.
왼쪽도 Arbiter 있거든요.
네.
제가 갖다 놨어요.
왼쪽이요?
예.
왼쪽이 없는데?
있어요. 안 보이잖아요, 계속.
근데 왼쪽에는 유닛 되게 많이 나오네.
아, 위에? 아, 잘했다. 역시 상현이가 잘 따라해.
예.
<laughs> 네.
<laughs>
클론.
저는
야, Dragon Reaver가 조합이 이게 완성이 돼버려가지고, 위쪽이.
릴리.
예.
예.
돈 쌓였다.
자, 돈 왔다, 업그레이드.
저는요, 그거 저 Dark Templar 뽑았는데,
풀업이야, 나 풀업.
쓸 데가 없어요, 다크를.
6천만 원 주고 지금 Dark Templar 뽑았거든요.
6천만 원이요?
예.
비싸.
진짜네? Dark Templar 6천만 원이네?
아, 그럼 못 믿고 때려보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이렇게 비싼가 싶었더니 얘네가 못 보나 보다, 확실히.
<laughs> 예. 김진우 선수는 이렇게 게임하다 보면은 뭐 외롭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외로운 거는 경기할 때, 연습할 때 이제 지치거나 이럴 때는 외로운데요.
아, 그럴 때? 예.
그거를 이제 뭐 누구를 만나서 풀기보다는 그걸 또 게임으로 푸는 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오. 만약에 그렇게 외로울 때 옆에 임성춘 해설 같은 사람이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더 외로워질 것 같아요.
아니, 왜요?
아, 예.
얼마나 재밌는데, 형이.
<laughs>
아직 이 뭐가 또 좋은 건지 모르네.
그러면 저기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예.
이상형.
저는 되게 손을 되게
외모 많이 보시나요?
네.
많이 봐요.
손이요, 왜요?
그러니까 손이 큰 남자를 되게 좋아하고요.
남자?
야, 저희가 정말 저희가 다 손은 커서요.
아, 제가 손 바닥이 커요, 저는.
저희가
네.
예.
평균적으로 농구공 하나는 쉽게 잡는 손이거든요.
아, 그건 자꾸 안 떨어뜨리죠.
예.
예.
농구공도.
아, 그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손 큰 남자 좋아하는?
제가 손 잡는 걸 되게 좋아해요. 손이 제가 되게 찬 편이어가지고
예.
아.
따뜻한 남자 큰 손 잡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우리 성춘이 형은 손 잡아달라 그러는 여자 좋아하는데.
예, 손 차가운 여자 좋아하는데 땀이 많고, 그렇죠.
<laughs>
땀 많은 남자 괜찮죠?
아, 내가 땀이 많구나.
손땀, 손땀.
아, 내 땀을 다 묻혀버리고 싶은데요, 그 손바닥에?
잠깐만, 왜
아, 정말.
뭐야, 아.
그래요?
이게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체질이 변하니까 막 땀이 나더라고요, 손바닥에.
예.
네, 저도 게임을 하면서 이제 게임을 하면은 뭐 운동 같은 거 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살이 되게 많이 쪘어요.
어,
요즘 그나마 다시 운동을 하고 있기는 한데 게임을 하면서 체질이 변하니까는
네.
어,
네, 사람의 성격도 변하는 것 같고
어떻게 변해요?
아,
성격이?
본인이 보기엔 본인 성격이 어때요, 좀?
네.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더 독해진 것 같다 그래야 되나?
오?
독해져?
되게 승부욕이 더 자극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아, 근데 좀, 예, 약간 체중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독해지나요?
체중이 늘어나면 무뎌지죠.
어.
사람이 게을러지고 좀.
아, <laughs> 예.
<laughs>
아, 내가 그래서 좀 그렇구나.
예. 아, 정인호 씨는 지금 마른 거예요.
아, 요즘에. 아, 저 마른 거예요?
예, 이 정도면 마른 거죠. 지금 남자가 이 정도면 돼야.
그럼 좀 더 먹어도 되죠, 형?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왜 얼마나 먹었다고, 지금까지.
e스포츠의 곰한테 얼마나 먹었다고. 먹는 거 다 똑같이 뺏겨 먹는구만. 아, 예.
또.
그리고 손 큰 남자랑 또.
그리고 좀 되게 첫 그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느낌.
아.
네, 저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아, 그건 좀 어려운 부분이네, 필링. 네.
네.
예, 약간 그런 필링은 정인호 씨가 좀 좋지 않아요?
네.
이성적으로.
이성적으로도 좋아요.
오, 그래요?
네. <laughs> 네, 첫 느낌은 괜찮은
제가 좀 느낌은 괜찮은 편인가요?
와,
편이에요.
아, 네.
와.
근데 두 번째 느낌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아, 한 명이면 질리겠네.
<laughs>
어.
견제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아니요,
<laughs>
야.
사실만을 말합니다.
임성춘에서.
맹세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임성춘 해설과 정인호 씨 둘을 놨을 때 누가 더 이성적으로 끌리는지
네.
아, 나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잖아요.
뭐 대답 들어서 뭐해.
어.
이성적으로 끌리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요, 이게 제가 정인호 씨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오.
이겼죠?
그래서 이성적이긴 보다는 약간은
좋아요? 아.
그래, 다 그런
친 오빠 같은 느낌?
큰 오빠.
시기더라고요.
아.
진지하게 만나는 걸 많은 분들이 좀 원치 않아 하세요.
그리고
예.
아.
절대 저기 연인 관계로 발전할 수 없는 거예요?
제 동생만 100명이에요, 동생만.
네?
예,
이게
내가 별로.
동생.
정인호 씨가 살면서 그런 소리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많이 들어봤어요.
<laughs> 좋은 오빠.
동생 좋아해.
좋아해.
<laughs> 좋아요.
아, 이게.
성춘이 형이 잃어버렸던 웃음을 찾는다라면은, 예.
이성적으로는 임성춘 선수 더 다가온다라는 말씀을 지금 해주신 거예요.
그 말을 되게 돌려 돌려서 해주셨어요.
어, 어.
아, 남자친구 지금 없으시죠?
네. 있어야 되는데.
네.
아.
적극적으로
<laughs>
어떨 때 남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어요.
나오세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연습이 잘 안 풀리거나 아니면은 좀 제가 칭찬받고 싶은 일을 했을 때
네.
아,
아.
아무도 모르니까는 이제
아, 이런.
아.
그리고 더구나 저희는 선수들이다 보니까는 사생활적인 부분에서는 터치를 서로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맨날 게임 얘기만 하면 사람이 지치잖아요.
예. 음.
그쵸.
네, 그럴 때 이제 아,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이런 거 자랑할 텐데 뭐 나 연습해서 이런 거 잘했어 라고 말할 텐데 그런 게 제일
아. 어. 예. 오. 예. 이야.
아니, 근데 우리 호흡 오늘 이렇게 잘 맞아요? 게임의 내적인 <laughs> 얘기는 하나도 안 하고 지금
그러니까요.
네.
다른 얘기만 하고 있는데 저절로 알아서 다 해주시고, 뭐가 좀 위험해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하면 알아서 다 움직여주시니까,
예. 예. 이게 이런 게 호흡이에요.
8분 남았어요, 이제 8분.
예, 그거 너무 쉽다.
제가 보기엔 오늘 성춘이 형이 되게 잘하는데요.
아, 왜 이렇게 잘하세요, 오늘?
<laughs> 예, 오늘.
그 게임 잘하는 남자는 어떠세요, 김진우?
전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아.
야.
제가 게임을 하다
기본이에요, 또요.
어.
보니까 이제 뭔가 서로 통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네.
게임을 할 줄 알아야 뭐 얘기할 거리도 생기고 공감대도 형성이 되고 그러는 것 같아서 기본적으로 게임은 어느 정도 못한다 해도 할 줄 알고 즐길 줄 알고 그런 사람이어서.
그렇죠. 어. 아. 예. 어. 예. 오.
잠깐, 이거 주황색 누구야? 내 캐리어가 왜 점점 없어지고 있어?
<laughs> 저기, 유준 선생님이,
다 없어졌잖아!
왜 이렇게 조용하나 했다, 내가.
지금 저하고 지금 한판 하실래요, 지금 저하고? 네?
어, 울트라야,
지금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캐리어!
울트라!
그거 어떻게 막을 거야?
우리 쪽 힘든데?
우리는 금방 막죠, 이거는. 저희 이쪽은 다 막았어요.
저 캐리어 좀 와주실래요, 저희 쪽?
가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이에요. 김진우 선수 병력 전진 배치.
네.
저희 쪽 다 막았고요.
아니, 업그레이드를 쉴드를 20업에다가 아머가 18업, 공격 17업인데요, 김진유 씨가. 연습 많이 하셨네.
와, 되게 잘하세요.
예.
업그레이드 위주로.
지금 업그레이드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잘 아시네.
근데 아까 스타 프로게이머들이 많이 도와주신다고 했는데, 어떤 프로게이머가 가장 많이 잘 도와줘요?
네. 우선 제가 개인적으로 저희 스타 프로팀의 동갑인 친구들, 이제 김동현 선수랑
네.
오, 오,
서경종 선수, 그런 선수들이 있는데, 김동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워크샵 갔을 때 굉장히 많이 친해졌어요.
네.
그래
오,
그래서 제가 김동현 선수한테,
보이더라고요. 예.
네.
김동현 선수가 이제 40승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정했었어요.
예.
아.
제가, 아, 그럼 내가 도와주겠다.
오, 오,
그래서 매니저 역할을 자청하고
어떻게.
아.
나섰거든요.
아.
오,
근데 안 보이시던데요, 경기 때?
네, 그래가지고, 네, 가끔 연습 뒤에 가서 이제 음료수 한 잔 주고 이렇게 하는데,
응. 아, 그럼 경기장에는 안 오시고요?
아.
네, 가죠. 율래동에서 대회할 때는 이제,
지난번에 서바이버 하실 때
없던데?
네,
오셨었어요.
아, 서바이버
서바이벌,
아니, 왜 저는 모르는
때요?
아, 그런
일을 모르시고 다 알고
아, 프로리그
사이였구나.
계세요?
때 안 보이시더라고요.
아, 스페셜 포스.
아,
저게 여러분, 미니맵 보시면 여기에 저희의 어떤 축하 의미에서 리버 한 마리씩 줬어요, 컴퓨터가.
아,
가져가서 쓰세요.
아니, 뜬금없이 리버를 왜 주죠?
네.
뭔가 있는데,
영웅인가?
워브링어, 얘 좋은 거야, 좋은 거. 영웅. 워브링어라고.
좀 찝찝하네요.
이제 4분 남았는데, 이제.
갑자기 4분밖에 안 남았는데 나온다는 게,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끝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방심하지 맙시다.
네.
방심하지 맙시다.
그러니까, 이거 이상한 거 나와. 내 생각엔.
확실하죠?
예, 나와요.
자, 업그레이드 full up 하셨죠,
안 나오면.
안 나올 수가 없어.
여러분?
저 probe예요.
예, 저도 full up.
프로의 몇 up이에요?
20, 20, 20, 20.
아, 그래요?
자, 아칸 만들어, 아칸이 제일 좋더라고. zealot 셋 뽑아놓고.
이게 가스를 많이 모았더니 templar 계속 나오거든요.
예. 오, 잘하셨네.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가스가 많이 필요해서.
예. 예, 그래, 가스를 모아놓고 이제 한 번에 가는 거예요.
맞아요.
이제 최종 때.
zealot 위주로 뽑고, 15,000이에요, 가스가?
최종 때. 아, 당연히 끝났어요, 이제는. 저는 꽉 채워 200 아칸으로. 끝나요. 그냥.
그러네. Probe 아칸 200, 예.
아, 저는 모든 게 다 계산이 돼 있어요. 계산적인, 예.
<laughs> 아, 계산적인 사람이에요?
계산적인 남자야?
계산적인 남자 어때요? 계산적인 남자.
예.
네.
아, 사랑을 하는데 계산을 하면 안 되죠.
항상,
그쵸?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제 문제가 이 사랑을 자꾸 계산해서
<laughs>
네.
<laughs> 고질적인 문제가,
아낌없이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좀
아낌없이
계산하고, 네.
달라고요, 좀 아낌없이.
퍼줘야 되는데 이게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얘 뭐야?
네.
얘 뭐야?
캐리건.
저기, 쉴드는 20억 넘어도 계속 되네요. shield up만.
Shield up.
체력 700에 공격력이 100이에요.
저 아칸으로 200을 우선 채우고, 우리 피날레를 한번 장식을 해보죠.
자.
많이 나오나요?
막아야지, 막아야지.
오.
춘아, 뭐해?
많다, 많아.
뚫리잖아.
자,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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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 세다! 안 보인다!
자, 그리고 observer, observer, observer!
잠깐, 옵저버 뽑아야지, observer! Cloaking이야!
저 이미 observer가 있어요.
저도 옵저버 많이 갖다 놨는데.
아, 뚫렸잖아.
아, 안 보여서, 뚫렸어, 안 보여서.
자, 그리고 워브링거, 이거, reaver, scarab, 충전하시고.
네.
다시, 진영자, 푸트라, 진영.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뚫렸어, 뚫렸어.
자, 2분 남았어. 2분 좀만 막으면, 2분만 막으면 되는데?
그래요.
아, 이게 왕이구나.
이쪽은 정리됐어요. 이쪽은 정리됐어요.
옵저버 있죠? 자. 왼쪽 정리됐어요.
오른쪽 정리됐습니다.
와, 이게 뚫리려고 그래. 웃긴다.
오, 큰일 날 뻔했다. 돈 줘, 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왔어, 한 번 더 왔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막어, 막어, 막어. Arbiter로 막어.
온 만큼 또 온다, 온 만큼!
Arbiter 왼쪽에, 그래. 왼쪽, 왼쪽. 송차 왼쪽, 왼쪽, 왼쪽.
어디, 어디? 비켜! 캐리어까지 올려버린다. 캐리어까지 올려버려, 그럼.
캐리어 왜 얼리지 말고!
뭘로 막으라고? 안 보이게?
몸으로 막으라고, 몸으로.
자, 빨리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요, 지금요.
몸으로?
자, 상현씨, Dark Templar 전진.
예.
믿을까, Dark Templar.
다크, 다전.
뒤에 지금 합체.
자, 게이트 앞에 있어. 빨간 게이트 앞에 있거든요.
아칸 다 합체. 아칸, Templar 아칸 다 합체.
쟤!
제 6천 투자해서 만든, 예, 한 방이네, 한 방.
자, 50초 남았습니다. 50초.
아이고, 아쿠니 줘!
저 지금 완전 full up인데도 진다니까요, 지금 얘한테.
이 건물이 다 파괴되면 끝나는 거예요?
저 안에 캐논까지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아요. 돈도 없다, 이젠.
네, 버티죠, 버텨.
막을 돈도.
오케이. 오른쪽 다전.
아, 이게 역시 마지막에 뭔가 있었어.
돈이 없어. 돈 줘.
이제 20초밖에 안 남았어, 20초.
쉽게 해서 방심하게 만든 후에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보통 제작진이
야, 명쾌하네.
응.
네.
준비한 use map들이 대부분 그래요.
아! 저 신전 지켜야 되나봐요, 신전.
5, 4, 3, 2, 1, 클리어!
3, 2, 1,
어허! 아, 깔끔하네요.
좋다.
시원시원해요.
좋다, 좋다.
와, 클리어했는데, 뭔가 좀 아쉽죠?
네. 그러게요.
아쉬워요.
<laughs>
네, 아쉽습니다.
아쉽죠?
폭발적인 게
아,
네.
없어서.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엄청난 또 use map 한번 펼쳐봐야 되는데, 한 번 더 가야지.
가야죠.
우리 한 번에 클리어를 해버렸으니까.
네.
뭐 해볼까요?
네. 김진우 선수 하고 싶은 use map 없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클리어 일단 소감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김진희 씨? 네, 네, 클리어 했으니까 클리어 소감.
예.
우선 기분이 되게 좋은 게 스타기도 하지만 5명이 지금 함께
네.
네.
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깬다는 거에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예, 하나만 물어볼게요.
아.
네.
네.
준비된 멘트였나요, 이거?
아니요. 저는
아니요, 진짜
항상
깰 줄도
진심.
애드립이에요.
모르고.
오.
<laughs>
진짜로 저는 방송을 하면서 느낀 게 이 게임 실력도 지금 상당하시고,
오.
네.
이 애드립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임성춘 해설가 55 100보에 <laughs> 그런 정말 엄청난 퀄리티, 정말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라이벌로 취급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방송하신 분이거든요. 예.
일단, 쟤를 꺾고 말겠다.
그리고,
저를 꺾겠다고요?
예. 거기서 라이벌 구도가.
이 지금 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요.
<laughs> 말이 안 돼요.
너무나 지금 황당한 표정 짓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중요한 게 그 임성춘 씨 같은 경우가 잠재력이 정말 무궁무진하신 분인데,
네. 네.
네.
이분의 잠재력을 일깨워주는 김진유가 왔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laughs> 되게 발전적으로 봅니다.
그래요.
예.
워낙에 되게 잘하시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서, 저희가 또 이제 슈퍼마리오 바운드를 하나 준비를 해봤어요.
오, 마리오 바운드.
아.
마리오 바운드 어떻게 아시죠?
아, 잘은 모르겠는데요. 하다 보면서 이렇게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신감.
적극적이야. 아, 좋다, 진짜.
자신감. 간다.
마인드가 됐어.
이거는,
나는 프로게이머라는 그
아.
예.
자신감.
이 긍정적인 마인드는 이거는 진짜 돈 주고도 못 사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요.
자, 우리 임성춘에서 이 긍정적인 마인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좋죠.
좋아요?
예.
아니, 그 사람이 좋은 거 말고 이 마인드 부분이요.
아니, 그러니까요. 예, 저는 그 긍정적이었던 사람이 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아, 예.
반대로. 아, 나는 안 돼. 막 이러고 있는데, 아, 저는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자, 빨리 하랍니다. 가죠.
이것도 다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첫 번째는 클리어하고 이제 제가 슈퍼마리오 바운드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주황색 김진유, 옥색이 고민호, 보라색 박성현, 파란색 유준, 녹색 임성춘이에요.
네, 일단 뭐 잊을만 하면 등장하는 슈퍼마리오 바운드인데 중요한 거는 앞선 경기 클리어했지만 김진유 선수의 어떤 경기력은 확실하게 체크 못했기 때문에 자, 슈퍼마리오 바운드를 해보면서 과연 김진유 선수의 순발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여러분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한번 먼저 가세요.
피해서 절로 가면 돼요. 피해서.
네, 먼저 한번 가세요.
자, 일단
아,
네.
주황색이 김진유 선수예요.
네.
딱 보면 아시겠죠?
절 피해서 가면,
아,
아니, 거기
야.
아,
빠지면 안 되고 피해서 가야 돼,
네.
네.
피해서.
이 패턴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모범답안 제시해 주셨고.
와, 뭔가 보여줘.
아니, 지금요. 김진유 씨는 어떻게 보려고.
김진유 선수 스페셜이니까요. 먼저 보여주는 척 하지
아, 보려고.
예, 예.
마시고,
이게 약간 좀 기사도 정신을 발휘하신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깨는 거라고 이제 말이죠. <laughs> 예.
예.
패턴을 읽고 들어가야 돼요.
어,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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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하나, 들어갔어요.
아,
아, 그러니까 꺼질 때 딱 지나가야 되는 것
그렇죠.
그렇죠.
감은 확실히 빠르죠.
같아요.
잡는 게. 자, 한번 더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예, <laughs> 유병준 씨처럼 하면 안 되고요.
뭐야, 보라색!
지금! 아이고, 좀 늦었다.
아니야, 있을 때 가야 돼. 봐봐요. 자, 이렇게 있을 때 가야 돼.
꺼질랑 말랑할 때.
있을 때, 이렇게.
그, 명령을 내리면 한 1초 정도 멈췄다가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감안해서 가야 돼요, 감안해서. 자.
왔다, 누구야, 이거?
왔다.
이거 누구예요, 적색?
<laughs> 아, 제가 맨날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한번 길막 한번 해봤어요.
네. 아, 잠깐, 네. 저한테 왜 그렇게 길을 막으세요?
아이고, 빨리 와야 돼요. 한 번에서.
그러니까 한 번에 그 건너편까지.
왜 멈춰, 이 저글링들이 자꾸.
짙은 땅을 한 번에 클릭을 하세요. 짙은 땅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꾸 전 난간으로 떨어져요.
저기 빨간색은 누구야? 아, 기럽서버구나. 자, burrow 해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좋다!
오!
좋다.
가보세요.
에이, 있을 때 갔어야지, 있을 때.
와,
있을 때.
이 집중력을 향상시키는데요?
네.
그쵸.
자, 김진유 씨는 라이프 4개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저는 5개 남았습니다.
저 왼쪽에 있는 게 라이프.
아, 창희 씨 뭐 했는데 5개 남았어요.
누가 자꾸 길을 막아가지고 <laughs> 입구에서 들어가려고 하면 자꾸 그 앞에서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
아, 막혔어요.
충돌사고, 충돌사고.
예.
자, 깨주세요, 이번 라운드는.
알았어요.
윗분들.
제가 깰게요.
자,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됐고.
자, 여기는 이제 시즈 모드를 피해서 가는 건가요?
그렇죠.
쭉 달려야 돼요, 쭉.
그러니까 지금 탱크가 드론을 1.4하고 있기 때문에 드론 옆으로 가면 같이 죽거든요. 요 가운데 길로 광클릭을 통해서 지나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중력장이어서 자기장 이쪽으로 빨려 들어가요.
아, 중력장.
한번 해보세요, 김진유 씨가. 마우스 우클릭을 계속 하셔야 돼요.
예.
예, 저 전기 있는데 조심하고요.
안 그러면 빨려 들어가요.
그렇죠.
자, 길 열어. 자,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돌아서 가야 돼.
자, 광클릭이 돼야 돼요, 광클릭.
막 눌러줘야 돼요, 마우스 오른쪽을.
자, 임성춘 씨가, 깼어,
아이고.
아,
아.
자, 임성춘 씨가 한번 시범 보여주시죠.
에이! 아이고.
<laughs> 자, 라이프 제가 많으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유, 아유, 빨려 들어간다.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광클릭으로.
오케이.
이제 위에. 저거는 이제 scourge를 피해서 가는 거예요.
scourge도 피해야 되고, 집안이 올라온 저 자갈 모양의 저기가
예.
네.
닿으면은 터집니다.
일자로 줄 서서 가야 돼요.
이건 약간 좀 그 섬세함을 요구하는 임성춘 씨인가요, 파란색?
예.
저예요.
아니요. 형님?
네. 이게 조금 조금씩 가면서 홀드키를 누르면 더 좋아요. 정교한 움직임 보여줄 수 있어요. 먼저 가세요.
지금 두 분이서, 야, 젠틀해야 되는데 좀 저렇게.
이야. 네.
이렇게 뒤에서 밀어주고.
뒤에서 밀어준 사람 누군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scourge 왔었어야죠.
박쥐 같아요.
그래요.
박지요.
아,
자폭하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닛이라고 들어요.
가까이 보면 이건, 그렇죠. 좀 박쥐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저기 좀 가시면 안 돼요?
파란색 뭐야?
저기요. 아, 저기요, 두 분.
저리 가!
아, 두 분 뭐해?
잠깐만, 잠깐만.
밀어내기 하잖아!
아니, 장애물이 하나 또 있어. 아, 김진유 선수가 화가 나서 벽에다 머리를 받았잖아요.
<laughs> 지금, 예.
아, 평소에도 머리 많이 박으시나요, 저게?
아, 화가 너무 나서 받아버렸잖아요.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좀 많이, 빨간색은 없죠, 보니까.
아니, 누가 주황색. 아, 예. 걸렸어요. 주황색한테.
아이고, 걸렸다.
지금 웃다가 죽었어요, 웃다가.
아이고, 잡혔어.
자, 라이프 마지막이에요, 진유씨.
주황색 마지막 기회.
네.
빨리 와요.
빨리 가요.
깨세요, 그냥.
저 유경준 저 저글링이 기다리고 있어, 나 밀어내려고.
아니, 갈라 그러면 자꾸 여기 두더지들이 일어나가지고, 내가 좀 갈라 그러면 자꾸 두더지들이 일어나서 길을 막아버리니까.
예.
아,
또 죄송한데 저도 한번 가보면 안 될까요? 저 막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했고.
클리어.
김진우 씨는 없어요, 지금 라이프가.
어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게 임성춘 해설.
이거 보세요.
아, 저는 초록색이에요.
제가 클리어했어요.
잠깐, 저게 나라고?
어디 갔어?
아, 지금 저 까시만 보고 이건 임성춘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laughs>
이건 까시다.
까시요.
까시를 보자마자, 아, 이거는 임성춘에서 닮은 그거다.
예.
네.
이렇게 또 정리해 주시네요.
지금 라이프가 살았어요.
가자!
자, 피해서,
가주시죠.
오케이. 피해서, 아,
아, 이렇게 가야지!
어떻게요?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자, 진유씨 라이프가 이제 다 소모가 됐죠? 또 나오네?
하나 있나요, 하나?
저 라이프 줄 수도 있지 않나요?
아, 제 생명을 다 나눠드리고 싶은데.
아, 이거 어려워.
뭐라고요? 아, 이거 어려운 거다.
이거 들렸다 가야 돼. 저 에그 쪽에, 저 알 쪽으로 한번 들렸다가 터치하고 가야 돼요.
자, 두두두두두둥 되면은 올라가서, 아, 늦었어.
두두두두두두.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기 자꾸 두더지, 저기 두더지.
저기, 저 까시씨.
에이!
저기, 아, 두더지 좀 하지 말라고.
아, 못 갔잖아. <laughs> 두더지 하지 마세요.
두더지 좀 하지 마.
파란색이 두더지야, 내가 아니라.
후! 이렇게 해서 타치하고.
자, 알게 주세요. 주차장 확보.
아까.
오케이.
아, 그냥 저 불꽃에 들이받았어요.
<laughs> 저기, 자꾸.
<laughs> 예.
오늘 많이 들이받으시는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가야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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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불을 뒤따라가야 돼요. 바짝 붙어서 뒤따라가야만 시간이 확보가 되고.
그렇지.
클리어.
자, 이거 어렵습니다.
이게 진짜 어렵지.
뚱, 빵, 뚱, 뚱.
찡, 뽕, 찡, 깡, 쭝.
이게 할 때마다 어려워. 이 부분이 이게 딱 그 세 번을 딱 튕겨가지고 딱 들어가야 되는데.
찡. 빵. 빵, 빵, 빵.
아, 두더지 누구야? 야,
저 죄송한데, 저 정말 죄송한데,
따, 다, 다, 다.
아이고.
빵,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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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저 정말 죄송한데, 아, 여기 아래가 있구나. 네, 내 거.
뭐야.
저기, 거기서 뭐
예.
저리 빨리 와.
하세요?
거기서 뭐해.
모르겠어요.
찡, 빵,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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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니, 저는 못 갔더라고요. 다 같이 가는데.
자, 진유 씨가 한번 깨보세요.
이거 되게 어려워.
자, 이게 패턴을 익혀야 돼요. 막 가시면 안 되고.
다, 다, 다.
약간 좀 성격 급하시네요. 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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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또 가면 두더지 일어나려고 저 몸 푸는 거 봐. 파란색. 정준영. 와. 이게 지금 컴퓨터랑 싸우고 두더지랑
와.
찡,
예.
싸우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빵. 아이고.
어?
어!
아이고!
빵, 찡, 뽕?
아이고!
찡, 빵.
빵, 찡, 따다, 붕, 빵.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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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찡, 빵.
이게 아니잖아요.
따, 따, 따. 왔어? 아이고.
붕,
뭐야.
아우, 왔는데.
따다다, 빵, 찡, 따다다다, 빵, 찡, 따다다다, 빵.
찡,
오케이. 찡에서 가야 되네, 찡에서. 빵, 찡에서.
응.
찡, 지금. 아!
찡, 빵.
찡.
아, 뭐야, 누가 밀었어.
빵, 찡, 다다다다, 빵, 찡, 고.
잠깐만요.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자, 너무.
저 오랜만에 하니까 감을 잃었어.
아, 너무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데, 돼요.
자, 빵, 찡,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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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어머, 어머, 나 왜 이래.
빵일 때가 되는구나. 빵, 지금. 그렇지! 그렇지.
가서,
그렇지.
자, 여기서 한 번 더. 다, 다, 다.
가운데 갔다가 뒤로 빠졌다 위로 올라가야 돼요.
빵, 찡,
빵, 찡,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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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찡.
빵,
빵에서 가야 되는구나, 빵에서. 아, 따다다에서 가야 되나?
빵,
와, 진짜 어렵다.
찡, 다다다.
따, 아,
아, 다! 아우!
아우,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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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
뭐야, 이거야.
뭐야!
저기, 빵!
뭐야?
보라스 좀 그만 놓고 좀 가세요. 자꾸 피처링 나셔가지고. 보라색 좋다, 보라색.
저요, 저. 자요, 예.
박상현 씨 한번 가주세요.
감을 잃었어.
잠깐만요.
아,
제가 보기엔 저 앞에 지금 벌어진 뭔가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그림을 전달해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맞아. 저 파란색, 나쁜 파란색.
네.
빵,
저분은 저런 거에 좀 쾌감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사람이, 우리 웅봉 씨는. 자, 상현 씨 고! 상현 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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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집중하고 계세요.
찡!
잠깐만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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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마음을 가다듬으.
찡! 다, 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빵, 찡, 찡에 말렸잖아요.
빵, 찡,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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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찡. 아, 망했다.
이건 찡해서 가야 돼. 앞부분 찡해서 가야 된다니까는? 빵!
빵, 띵, 따, 따, 다 같이
찡! 다, 너무 빨랐어.
자, 빵, 찡에 제가 자꾸 말렸네요.
빵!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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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찡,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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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어려워.
죽었네?
<laughs>
아, 나 이것도 여기만 하면 되면 혈압이 올라가지고, 빵, 빵, 찡,
저 위에 맞았네, 지금은.
빵, 찡. 지금. 아, 이것도 아니야?
제가, 걸렸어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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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조금 밑으로 더 내려가야 저 위쪽 거에 맞는 것 같아요, 위쪽에.
예. 좀 아래쪽 내려와서 기다리고 계세요, 있다가.
이거 burrow 하면은 안 죽나?
한번 해볼까?
죽어요, 죽어요.
진짜요?
죽어요, 예, 죽어요.
네. 확실해요?
예, 해보세요.
땅이 꺼져서.
어우! 찡.
다 죽었어.
아.
보라색, 옥색,
자, 이제 두 번 나왔어요, 보라색. 보라색 한 번이랑.
아! 빵! 빵, 찡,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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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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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지!
자, 여기서.
저걸 따라가야 되는 거구나.
꼬리가 탈 것 같아.
올라가! 아.
아,
아.
자, last one이야.
아이고, 아이고.
Last one.
아, 저 어떻게든 빨리 클리어 좀 해주세요. 제발, 답답해.
아니, 그
빵,
너무 답답해.
옆에 돌아가면 안 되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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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꽝! 나 죽겠어, 진짜.
고! 찡해서 빵.
따, 따, 따.
빵! 찡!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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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이! 아, 좀 빨랐어. 자, 이렇게 실패입니다.
아, 경기 끝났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실패. 여기.